빠르게 잡게. 예. 아, 씨발. 빠질게. 예. 속박 좋았어요. 이쪽으로 쭉 와. 예. 물량 없어요. 힐 줘야 돼. 예. 여기까지 와서. 여기까지 와서. 좋아요. 1번 간다. 죽였어. ZG. 얘네 조심. 한 번, 하나. 나 양 없어. 얘네 라이카 올렸어, 나 근데. 좋아. 예. 그 정남 있어요. 예. 오케이. 예. 2번 감. 2번 감. 죽였다. 1. 이거 나 살려줘야 돼. 나 아무것도 없어. 아이고, 씨. 아니, 나는 글로 못 가지. 차이가 없는데. 아, 아니야. 갖고 와서. 일어납니다, 지금. 일어났다. 피야 먹어. 공작. 좋아요. 충이 없어, 나 지금. 예. 난, 한 대. 아이고. 물려나 못 따라가. 예, 좋아요. 예, 오는 거 봐주세요. 예. 1번 가는 중. 예. 3번 스탑, 오케이, 나이스. 예, 1번. 1번 갑니다. 아, 씨발, 진짜. 오케이, 나이스. 3번. 3번 다시 속박. 속박, 속박, 속박. 때리지 마. 좋아요. 이 정도. 이쪽으로 와야 돼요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나인 쪽으로. 못 도망가게. 돌진 자세. 괜찮아요. 세 번 썼어요. 좋아요. 예. 좋아요.
조심하세요. 예. 1번 간다. 4번에 속박. 1 간다. 4번 속박 해놨거든. 1 치고 깨고. 괜찮아요. 이거 좀 빠질게. 예, 오케이. 좋아요. 면제 나왔고요. 충이 없거든. 예. 나 조금 빠져, 조금 빠져. 오케이, 좋아요. 네, 다시 가. 물량 없어요, 지금. 예. 예. 나 4번 속박한다. 오케이. 오케이. 예. 예. 1번 가는 중, 지금. 꽤 나왔다. 둘자 나왔다, 이거. 빠져? 1번 갈게요, 그럼 1번. 1번 그거 없다. 비행 없다. 죽였다, 죽였다. 이거 조금만 집중. 예. 오케이. 4번한테 줘, 속박. 내가 속박. 좋아. 면제도 좋고. 4번 성공. 이거 눌러줘, 씨발 좀. 아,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게임이 개 쓰레기 같네. 잡았다, 내가. 앞에 있어요. 조심. 아까 걔네. 조심, 조심. 나 멀어. 오케이, 오케이. 침묵. 오케이. 1번 찍어놨어. 예. 오케이.
나 멀어.
예. 대모애기. 오케이. 시연님 찍었다, 찍었다. 검성 나 찍었다.
괜찮아, 일로 와.
오케이. 그냥 창화 대기.
치유 충에 나왔고, 오케이. 신약 먹었어요. 충에 대신 신약. 검사 올가미. 조심하세요. 나 치유가. 치유 충이 없어. 1번 다시 나한테 온다. 오케이. 운동 속박. 오케이. 나이스 정물. 이거 충에 쓸게. 나 발목. 아, 충에 씹혔다. 아, 이거 존나 운이 없네. 한 대. 오케이. 나이스. 아, 무감이 한 번만. 안.